반갑습니다. 여숫놈, 네, 우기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이렇게 그냥 시킨 그대로 먼저 시작하는데, 왜 이렇게 시작을 하냐면 이거를 뭐 꾸며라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이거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 이 노총각들은 야, 배달시켜서 이렇게 먹잖아요, 집에서. 예? 이렇게 일회용 이 그릇에다가 그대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시켰습니다. 여기가 이제 전라도 밥상이라는 곳이에요. 오늘 야, 키워드가 좋죠? 야, 일단은 이거 자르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메인 메뉴는 제육볶음 시켰습니다. 이거 이렇게 양옆에만 찍고 이거 뜯으면 잘 뜯어진다던데 이거 될라나 모르겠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우, 안 된다, 안 돼. 아우 아우, 다 튀었네. 아우, 아, 나 이거 이, 나는 배달시키면 이게 제일 힘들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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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닐 뜯는 거. 이거 또 안 뜯어지잖아, 끝에는. 옛날 소세지 제 식으로 그냥 뜯겠습니다. 상남자식으로 뜯어줘야 돼, 이렇게. 옛날 소세지 시켰고, 자, 계란말이도 시켰어요. 근데 이게 다 합쳐서 만 오천 원인가 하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이것도 남으면 내일 먹을 수 있습니다. 반찬들 사색 반찬까지 시켰고, 공깃밥 있고, 국. 아, 내가 좋아하는 시래기국 나왔네. 야, 됐다. 오늘 끝났다. 전라도 밥상에서 시킨 제육볶음 기가 막힙니다. 야, 또 추억의 옛날 소세지 아시죠, 여러분? 요거 분홍 소세지 계란 지단 물에 묻혀가지고 계란말이 빠질 수 없죠. 야, 속이 실합니다. 뭐 벌써부터 뭐 파랑 해가지고. 사색 반찬 봅시다. 검은 쌀 이렇게 또 잡곡 섞여 있고. 이게 말 다 했죠, 이거. 예, 시래기국. 아저씨들은 반주한다고 이렇게, 여러분 반주합니다. 이거 아시죠, 여러분? 또 이거 케첩 대용으로 이거 해줘야 되는 거 국룰이잖아요, 이거. 예. 아, 전라도 밥상이라서 기대가 좀 돼요. 전라도 밥상이다 보니까 뭔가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전라도 사투리 나온 것 같고. 자, 일단 제육볶음 한번 맛보기 전에, 아, 소주가 빠질 수 없죠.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 저녁 식사하시는 우리 분들, 예, 맛있게 드시고, 또 이거 또 준비해놓고 제육볶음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야, 전라도 하면 사실 뭐 어디야, 그냥 뭐 한 식당 가도 맛있고, 어디 뭐 그냥 기본 식당을 들어가도 아무 데나 들어가도 맛있다고 하잖아요.
음, 맛있다. 음. 와, 밥을 안 먹을 수가 없어. 잘 시켰다. 가게 이름이 전라도 밥상이었습니다. 전라도. 아, 이모 잘하네. 음, 한잔 하십시오. 어, 여러분들 뭐 저를 볼 때마다 뭐 돈을 많이 버네 마네, 에? 뭐 그렇게 하시는데 저 그렇게 돈 잘 못 벌어요. 예, 여러분들이 뭐 아는 거, 이거 다 집도 전세고, 응? 응, 자가였으면 좋았을 법 했는데 전세에다가 차도 팔고 뭐야 중고차 하나 가져오고, 저도 앞길이 막막합니다. 막막하고요. 뭘 먹고 살아야 되나 싶기도 하고, 여러분들이랑 똑같습니다. 대출 금리 오르면 속상해, 다음 달 관리비가 많이 나오네, 뭐 가스가 올랐네, 뭐 전기, 저 에어컨도 없습니다. 이거 에어컨 하나 사야 되네. 큰일 났네. 이제 여름도 오고 하는데, 예, 좌우지간에 아, 국물 맛있네. 내가 좋아하는 어떤 맛이냐면 약간 단맛이 아니라 씀씀한 맛이라 해야 되나? 그 맛이 살짝 올라오는 그 아세요 이거? 먹었을 때, 야, 깊은 국물에 우려, 우려낸 계란말이는 진짜 그냥 에프엠, 뭐라 해야 될까? 계란에 물을 섞은 맛이 아니라 완전히 계란으로 한 그 진한 맛. 음. 야, 소주가 이게 안 들어갈 수가 없네, 이게. 여러분 한잔 하시죠? 아, 좋다. 이거 뭐냐, 이거 한번 먹어보자. 아, 쪽파. 쪽파김치구나. 음. 음. 맛있어. 음. 부동산이든 뭐 비트코인이든 뭐 돈 좀 벌어보고 싶어가지고 그때 당시 했었는데 도저히 뺄 수가 없어요. 그 심정 아시죠? 그 웃긴 게 어플을 설치하고 어찌어찌 해서 샀어. 막 오른대. 근데 막상 내가 팔아보진 않은 거예요, 이 어플에서. 그러다 보니까 팔아야 되면 또 겁이 나고, 또 팔려고 하면 막, 아, 오르겠지, 다시 오르겠지 하고 또 올랐어. 오르면 또 못 팔아. 사람 욕심 때문에. 그러니까 올라도 못 팔고 내려가도 못 팔아. 왜? 내려가면은 아, 본전 찾아야 돼, 더 이상 벌어야 돼, 못 팔아. 갖고 있어. 근데 다시 올랐어. 어? 겨우 올랐는데 아씨, 나 지금 좀 더 따야 되는데, 나 고생한 게 있는데 또 못 팔아. 또 내려가. 난리 부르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것만 한 몇 년 갖고 있었는데, 아, 그때 당시 이제 그 돈 안 하고 아니 뭐 집을 사든 대출해서 뭐 재테크를 하든 뭐 투자를 하든 좋은 방향으로 했었어야 되는데, 저도 어리석은 인간이라 음, 똑같아요. 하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음, 사는 게 뭐라 해야 될까, 솔직히 말해서 그냥 돈이 좀 있으면은 좀 먹고 사는데 좀 편하잖아요. 그런 생각 때문에 똑같습니다, 저도. 음. 벌고 싶었죠. 매주 로또도 하고, 뭐야, 지갑 어딨어. 이번에도 로또 안 돼가지고 그 뭐야, 복권방 사장님이 그 스피또 뭐 잘 된다 해가지고 어딨어 지갑. 이거 뭐야, 스피또 잘 된다고 샀는데 만 육천 원씩 샀는데 이천 원, 이천 원, 사천 원, 팔천 원 됐고 팔천 원. 로또 이거는 오천 원 된 거. 그러면은 팔십오, 만 이천 원 이걸로 다시 사야죠. 똑같습니다. 예. 똑같은 인생이고, 대한민국에 살다 보면은 와, 요즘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내가 뭐 때문에 사는 걸까? 음. 돈은 좀 있었으면 좋겠어. 왜? 대한민국은 진짜 돈이 있으면 좀 편하게 산다는 그런 게, 이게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그래. 그 다른 나라 보니까 뭐 삶의 행복지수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사-, 행복지수가 지금 낮고 가난한 나라일수록 좀 행복지수가 높고 그, 그런 거 보셔서 다들 아시죠 이제는. 예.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빠니보틀 형을 좋아해요. 음. 이제 빠니보틀 형을 좋아하는데 그 형 영상에서도 보면 이번에 스리랑카 가서 사람들의 행복지수 되게 높았는데 최근에 틱톡, 인스타그램, 뭐 페이스북, 유튜브 이걸 통해서 그 사람들이 남들과 사는 걸 비교하기 시작하면서 불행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그런 마을이 아니고 그런 문화가 없었는데 불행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 인스타만 보면 죄다 슈퍼카, 죄다 골프, 죄다 명품. 난 그건 좀 잘못됐다고 봐. 인생이 맨날 그럴 수는 없거든요. 응? 이런 소소한 행복, 친구들과 커피만 마셔도 그런 행복, 사랑하는 사람들, 가족들과 뭐 친구들과 나의 일을 열심히 하고 이런 걸 다 행복인데 맨날 뭐 골프에 와인, 뭐 클럽 파티, 뭐 물론 나쁘다는 건 아닌데 너무 그것만 나와. 뭔가 너무 그게 편향돼 있어, 뭔가 그 에스엔에스. 그리고 너무 행복한 모습만 보여주다 보니까 비교하게 되고, 아, 나는 지금 힘든데, 난 힘든데, 난 만 오천 원씩 시켜가지고, 음? 남은 거 내일 또 먹고 하는데 누구는 뭐 스테이크에 뭐 랍스타 뭐 오마카세 백만 원짜리 이백, 이런 게 좀 잘못되지 않았나. 제가 백만 원짜리 오마카세도 한번 얻어 먹어봤어요, 옛날에. 제 돈 주고는 못 먹어요, 저는 그런 거. 음. 네. 별거 없어요, 사실. 어우. 아, 소세지. 아, 얼굴 가려주고. 아, 음.
이 맛을 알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서른일곱 살이니까 이 맛을 알아요. 요건 솔직히 말하면 요즘 햄에 비해서는 크게 맛은 없어. 질도 떨어지고 품질도 떨어진데 이 특유의 쌈마이 햄의 맛이 있단 말이죠. 난 이걸 좋아하거든. 이 맛은 진짜, 아, 솔직히 그렇게 좋은 고기는 아닐 거예요. 이렇게 긴 한 봉지에 싸니까. 아, 전 진짜 이거 이렇게 먹고 여러분들한테 좀 나의 감성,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내가 좋아하는 음식들 이런 거 좀 공유하면서 삶의 뭐랄까 애환, 다 같이 힘들다 솔직히. 제가 막 백억대, 이백억대, 뭐 천억대 그런 자산가, 부자, 엄청 잘 나가는 그런 유튜버도 아니니까 그냥 여러분들과 똑같이 살고 있다라는 걸 좀 같이 소통하고 싶었어요. 음. 음. 저는 이제 전라도 여수에서 태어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뭐 막쑥이며 뭐 홍어, 뭐 게장, 뭐 회, 생선, 뭐 청국장 이런 거 먹다 보니까 그런 음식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서울에서 와서 이제 뭐 가리는 게 없었으니까 인생 뭐 있습니까? 이렇게 같이 행복하면 되는 거죠. 맛있는 거 드시고 만 오천 원에 얼마나 좋아요. 만 오천 원 요즘 세상이 너무 좋아져. 그리고 만 오천 원에 이거 먹으면 백 퍼센트 저는 또 내일 먹거든요. 얼마나 좋습니까? 음. 아, 이런 행복한 삶 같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음. 음. 맛있어. 봐봐. 음, 또 예뻐. 얼마나 또. 응? 예쁘잖아 또. 얼마나 맛있어. 응? 옛날에 <laughs> 요런 전들 꼭 우리 시골에서는 이런 걸 꼭 찌개에 넣어가지고 추석이나 명절이나 뭐 평소에 전 남은 거 있으면 잡탕찌개에서 먹었다고. 김치찌개 이런 거 넣어가지고 그, 그렇게 맛있었어 또. 이거 보니까 그 생각이 나가지고 이 찌개에 들어가면 또 국물 싹 배가지고 음, 추억이 또 생각이 나네요. 아우, 맛있다. 음, 이 집 잘하네. 사실 이제 제가 결혼이 무서운 이유도 저는 너무 가정이 좀 가난하게 자라가지고 뭐 물론 잘 살았을 때가 잠깐 있었는데 너무 고꾸라져 가지고 이제 집안이 되게 안 좋았어요. 가정생활이, 가정 형편이. 그러다 보니까 가난한 게 너무 싫고 좁은 집이 싫고 내 집이 없는 게 싫고 해서 집을 너무 원했었는데 아직 집을 사기에는 아, 무리다. 대한민국에서 혼자 힘으로 집을 마련하기까지는 빡세다. 그렇지만 열심히 해서 꼭 이뤄낼 겁니다. 제가 항상 칠판에 적어놓는 게 내 집 사자. 또 아파트로. 로망이 있어요. 진짜 너무 가난한 게 싫고 내 집을 마련해서 내 가족들을 돌볼 수 있는 그런 만드는 게 제 꿈이었어요. 결혼하면 돈도 많이 들 테고 그런 걱정이 있는 거죠. 결혼하고 싶은 여성분도 아직 없어요. 아, 나도 모르게 너무 마음의 정리를 하고 너무 이제 나만의 기준이 생겨버렸어. 그 여자를 내가 꼬시려고 일부러 막 이렇게 하는 게 싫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면서 뭔가 가치관이 맞으면 어, 괜찮은데 만나볼까 하고 싶을 것 같은데, 누굴 소개받고 어디 술자리 파티에서 만나고 서로의 화려함만 보려고 하고 서로의 장점만 보려고 하고 외모며 꾸민 거 이런 것만 보는 거 말고 뭔가 진정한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소울메이트가 되고 싶은 그런 여자를 만나고 싶은데 모르겠어요. 뭐가 뭔지. 그런 것도 있어요. 요즘에 막 뭐 에스엔에스나 커뮤니티에 통계 올라오잖아요. 내 남자의 결혼 적령, 연봉, 직업, 뭐 조건 이런 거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그 여성분들이 뭐 백 퍼센트 다 여자들이 그렇다는 건 아닌데 그 여성분들의 대답을 보면 자신감이 하락해. 연봉 일억 오천 뭐 물론 뭐 잘 나갈 때야 그럴 수 있겠지만 그게 평생 가려면 힘든 거거든요. 뭐 연봉 일억 오천, 뭐 집은 자가에 뭐 차는 얼마짜리 이런 거 보면은 와, 빡세요. 서로가 능력을 보지 않고 가치관을 맞고 뭐 어느 정도의 경제 수준 어느 정도 서로 맞아야겠죠. 뭐 너무 아예 안 벌고 안 노는데 그런 거 원하면 말이 안 되죠. 벌써부터 겁이 나요. 막 그런 거 보면. 실제로 제가 겪은 일인데 이제 커뮤니티다 보니까 아 이거 뭐 주작이야 뭐 야 이렇게 말한 여자 어딨어 뭐 이렇게 하시겠지만 실제로 제가 술자리에서 여성분들이 있을 때 네 분 정도 있었을 때 뭐 결혼 이야기 나와서 원하는 남자의 그런 뭐 물어봤더니 조건이 뭐 월 오백 이상, 이 사람이 평균적인 거였어. 월 천, 천오백, 천 이상 그런 걸 먼저 말했을 때 겁이 나더라고요. 야, 남자의 연봉 월급이 이 정도려면은 그냥 예전에 이십 대 때야 좋아서 들이대고 사귀고 뭐 막 난리치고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삼십 대 되고 사십 대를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더 못 만나겠어요. 아무튼 한잔 하시죠.
아유, 그리고 저는 만약에 결혼을 한다면 불같이 타오르다가 하기는 싫어요. 그러다 보면 서로에 대해서 놓치는 부분도 많고 나중에 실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많이 좀 지내보고 서로의 다름을 이해해주고 그 사람도 이해를 해줄 수 있을 때 그렇게 해서 결혼하고 싶지, 막 사랑이 불타올라서 난 너 없으면 못 살아, 막 아, 혼전 임신해서 막 결혼해야 되고 막 이런 거는 저는 싫고, 결혼 못할 수도 있는데 죄송합니다. 건강하게 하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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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살다 보면 이거 먹으면서 견적이 나와요. 견적. 내일 데펴 먹을 수 있는 것들, 내일 먹을 수 있는 반찬들, 이런 견적이 나옵니다. 음. 아, 진짜 맛있네 이 집. 아, 자주 시켜 먹어야겠다. 가격도 안 비싸고 여러분 만 오천 원이면 진짜 괜찮지 않아요? 제육볶음, 옛날 소시지 햄, 계란말이, 국, 밥, 사종 반찬 한 번 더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제육볶음도 이만큼 많이 남았어. 지금 진짜 많이 먹었는데 소시지랑 햄도 이만큼 남았고 많이 먹었어. 지금, 지금 하나 더 먹어야지. 음, 맛있어. 옛날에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왜 반주를 했는지 이제 알 것 같아요. 이 저녁이 되고 일하고 와서 집에 들어와서 이런 한식에 소주를 먹을 수밖에 없어. 음, 음. 아, 좋다. 남은 거는 <laughs> 제가 내일 점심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고 여러분들 아무튼 뭐 힘내시고 항상 즐겁게, 하, 인생 뭐 별거 있습니까? 그냥 이런 게 행복하고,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이렇게 소통하고 맛있는 음식 같이 먹고, 여러분도 뭐 저녁 음식 차려놓고 같이 이렇게 인생 사는 이야기 별거 없지 않습니까? 솔직히 이런 얘기 나누면서 같이 맛있게 먹고 했다면 저도 행복하고 여러분도 행복했으면 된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